안녕하세요, 토유입니다. 오늘은 컨버터 vs 피스톤 필러라는 특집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혹시나 컨버터가 무엇인지 피스톤 필러가 무엇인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하고 넘어가자면, 자, 요렇게 별도의 잉크 저장 공간을 요 만년필 촉이 있는 부분에 결합해서 쓸 수 있는 컨버터를 결합해서 쓰는 만년필이라고 하고요. 자, 이렇게 만년필 자체의 몸통에 잉크를 채울 수 있는 요거를 피스톤 필러라고 합니다. 뭐 돌돌돌 돌려서 넣는 경우도 있고, 뭐 이렇게 꾹꾹 누르는 plunger 방식이라고 하죠. 그런 방식도 있고, 뭐 그런데 그거는 딥하게 들어가지 않겠고요. 어쨌든 만년필 몸통에 직접 채워서 쓰는 방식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컨버터하고 피스톤 필러 방식이 있는데 둘 중에 무엇이 더 나은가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트리지를 끼우지 않은 이유. 카트리지는 컨버터하고 비슷한 쪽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오히려 컨버터보다는 하위 호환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1번. 잉크 채울 때. 아, 오늘 종이 많이 들썩거리네. <laughs> 자, 별도의 도구 없이 그냥 채우고 싶다 라고 하면 컨버터가 피필보다 나아요. 편해요. 왜냐면 요거는 빼서 충전하고 똑 끼우면 되는데 요거는 윗부분을 담궈서 충전해야만 하기 때문입니다. 잉크가 많을 때는 편의성의 차이를 못 느낄 수 있어요. 근데 양이 줄어들수록 더 체감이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양이 적을 때 별도의 도구, 예를 들어서 주사기 같은 걸 이용을 해서 쓰겠다 라고 한다면 격차는 줄어들겠지만 여전히 컨버터 쪽이 좀 더 편한 쪽에 속합니다. 왜냐면 피스톤 필러에 요거를 이용해서 넣겠다 라고 하면 nib을 분리하는 과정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뭐 nib을 안 빼고 충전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건 아니에요. 근데 그거야말로 좀 더 시간과 노력이 더 드는, 매우 귀찮은 과정이 되는 거라서, 그거 궁금한 분들은 우측 상단에 지금 뜨는 영상 보러 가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주사기로 충전하는 법 영상 찍어놨어요. 자, 두 번째, 쓰는 동안 같은 크기의 만년필이라는 가정하에 컨버터는 당연히 피스톤 필러에 비해서 용량이 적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만년필이 이렇게 있다라고 했을 때 여기에 직접적으로 다 채우는 것보다 당연히 여기에 뭘 꽂는 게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이만큼 들어가겠죠? 양이 적겠죠. 그러면 이제 피스톤 필러가 좋은 선택이다. 오케이, 알겠어. 근데 잉크가 막 많은 게 아니고 진짜 조금 남았어. 뭐 여기를 다 채울 만큼이 아니고 얘도 여기를 다 채울 만큼이 아니고 막 한 이만큼 막 남았어. 그러면 이거를 쓰겠다고 치자. 이게 컨버터에 들어가면 공백이 이렇게 돼 있으면 뭐 여기가 이만큼 용량이라고 치면 요만큼 들어가는 게 요 피스톤 필러로 하면 막 이만큼 이만큼 뭐 이렇게 조금 조금 내서 이 공백 남은 공간이 더 크겠죠. 저만 그런 건지 뭐 여러분들도 느끼시는지 모르겠는데 이 공백이 클수록 좀 흐름이 박해진다? 헛발질이 자주 난다? 라는 느낌이 들거든요. 여러분도 그러신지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어쨌든 뭐 공백이 많아진다. 요런 거죠. 이게 집으로 따지면 가구나 짐이 적은 느낌. 누군가는 집이 시원시원하고 답답하지 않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고, 또 누군가는 너 집이 너무 휑한데? 라고 느낄 수 있는. 근데 선택권의 유무 관점에서 판단한다고 하면 또 이게 또 나쁜 것만은 아닐 수 있는 게 가구가 들어갈 자리가 없는 애하고 가구가 들어갈 자리가 있지만 내가 선택으로 해서 조금만 넣은 거 뭐 이런 거는 또 차이가 있으니까 뭐가 더 낫다라고 쉽게 판단할 수가 없는 그런 영역이다. 되게 엎치락뒤치락 하는 막상막하인 그런 구간입니다. 자, 3번 세척. 세척할 때. 자, 얼마나 꼼꼼하게 세척할 것인가. 그게 중요하죠. 그냥 대충 시원하게 쓱 빡 닦고 끝내겠다. 뭐 그렇게 하면 컨버터 쪼매난 거 잡고서 막 잉차 잉차 이렇게 하고 있는 것보다 이 피스톤 필러가 시원시원하긴 해요. 한 번에 이 많은 양이 있다 보니까 물 쫙 빠지는 양 자체도 다른 거거든요. 그 닦을 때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그 비율이 확실히 현저하게 많이 줄어. 얘가 많이 들어가서 많이 왁 하니까 빨리 씻긴다고 해야 되나? 근데 자, 나는 요 뒤로 넘어간 잉크를 용납할 수 없다 라고 한다면 요거는 분해를 해야 되니까 일이 커져요.
그리고 세척하고 난 다음에 말릴 때도 요 두 개가 갈립니다. 이 컨버터는 쉽고 편하게 이제 뿅 빼서 이렇게 따로 두면 되니까 상대적으로 잘 마르는데, 요런 애들은 세월아 네월아 뭐 영원히 안 마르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잘 안 마릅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이런 애들은 nib parts를 빼둔 채로 건조를 하고요. 애초에 만약에 분해 세척을 했다 그러면 그 분해한 채로 말린 다음에 나중에 조립을 합니다. 결론이 무엇이냐? 이 장단점들, 제가 나열한 것들을 하나하나 세부사항을 잘 참고해서 여러분이 직접 내가 판단한다 해갖고 이제 뭐가 더 나은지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그런데 그래서 뭐가 더 낫냐고 라고 화내고 싶은 분들이 혹시나 계실까봐 제 기준에서 어떤지 또 대답은 해드려야겠죠. 제 개인적인 기준으로는 아무래도 컨버터 쪽이 주관 100으로, 주관 100으로, 100%로 저는 컨버터가 좀 더 편하더라고요. 컨버터 쪽이 좀 더 손이 많이 간다. 뭔가 이렇게 피필이다 그러면 쓰기 전에 약간 망설여져. 잠깐 망설여져. 왜냐면 피스톤 필러가 그 장점으로 갖고 있는 그 부분, 편하게 만들어준다 하는 그 부분들이 저한테는 그렇게 막 큰 불편함이 아니었어서 해소감이 없다고 해야 되나? 뭐 저장 용량이 크다 이것도 저한테는 그렇게 큰 메리트로 다가오지를 않았어요. 저는 잉크가 질리지 않게 자주 바꿔가면서 쓰는 걸 더 좋아하는 사람이라 용량이 적은 쪽이 오히려 좀 장점으로 작용하는 느낌이 있다. 그리고 생각보다 컨버터가 막 그렇게까지 용량이 막 조금해 막 이런 느낌은 또 아니에요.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요. 그렇다고 뭐 제가 또 피필은 진짜 도저히 못 써먹겠다 막 이 정도도 아니고, 쓸 때는 또 지금도 쓰고 있잖아요. 이렇게 넣어놨잖아요. 잘 쓰고 있습니다. 예. 또 쓸 때는 또 잘 쓰니까. 뭐가 꼭 더 이게 우승이에요 막 이거 사세요 막 이런 건 아니고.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아래쪽에 Super Thanks를 통해서 저에게 제작비 후원을 해주실 수 있으니 시청료 낸다는 느낌으로 그쪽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멤버십 가입하시면 남들은 못 보는 영상, 이제는 못 보게 된 영상 같은 것들 보실 수 있으니까 많은 가입 부탁드리겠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지난주에 약속드린 대로 조금 더 기획을 짜가지고 와봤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약간 만년필에 대해서 고민을 할 때 제 영상을 보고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는데 어렵다, 어려워.